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그날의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아여 쓰러지리라. 아멘. 육체의 굶주림은 눈에 보이지만 영혼의 굶주림은 눈에 보이지 않으므로 자주 무시되고 또 방치되는 경향이 큽니다. 하나님은 오늘 양식이나 물보다 더 무서운 기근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지는 기근이요, 또 영적 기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지는 것이야말로 가장 무서운 심판이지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근, 기, 기갈이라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아모스 당시 북이스라엘은 겉으로 보기에는 평안하고 또 풍요로워 보였습니다. 하지만 내면은 이미 죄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듣기를 싫어하였으며 선지자의 경고를 조롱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더 이상 말씀하지 않겠다라고 선언하십니다. 말씀이 끊어지는 것, 끊기는 것, 그것이야말로 하나님이 내리시는 가장 두려운 심판이지요. 생명줄이 끊어졌고 회복될 수 있는 기회가 사라졌기 때문에 이제 더 이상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귀하게 들려집니다. 진리를 전하는 설교는 줄어들고 사람의 귀를 즐겁게 하는 이야기만 많아집니다. 그러다 말씀이 사라진 자리에는 결국 멸망이 찾아옵니다. 호세아 선지자를 통하여서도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주의 율법을 버린 까닭이라 내가 또 너의 자녀들을 버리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생명의 회복의 열쇠는 오직 말씀에 대한 갈급함과 또 하나님을 찾는 것임을 깨닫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달려 왕래하되 얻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이 사라진 후에야 사람들은 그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지를 뒤늦게 깨닫게 됩니다. 여기서 왕래하되 얻지 못하리니 라는 표현은 말씀을 찾지만 이미 늦어버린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말씀이 있을 때 들어야 합니다. 말씀이 가까이 있을 때 붙잡아야 합니다.
말씀을 사모하고 찾을, 찾지만 그 말씀이 사라지고 나면은 이미 그때는 늦습니다. 오직 영혼이 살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이 머물 때뿐입니다. 말씀이 다시 우리의 중심이 될 때야말로 우리의 가정이 살아납니다. 교회가 살아납니다. 이 민족이 다시 살아납니다. 말씀 외에는 소망이 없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추어서 우두한 사람들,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말씀 중심의 회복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교회의 위기는 사실 말씀의 위기이지요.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사역과 행사는 활발하지만 유명한 연예인들을 초대하여서 흥미를 유발하지만 정작 말씀의 중심을 잃어버린 채 헤매고 있는 것을 봅니다. 프로그램은 있지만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훈련을, 훈련은 부족한 것을 봅니다. 말씀 중심으로 회복되지 않으면 겉으로 아무리 화려해도 결국에는 무너지고 말지요. 교회뿐만 아닙니다. 성도 개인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 육신을 위하여 밥은 먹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며칠씩 굶고 있다면 그것은 영적 빈사 상태로 가는 위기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성경을 펼치지 않고 묵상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살아가는데도 전혀 문제의식을 느끼지 못하고 있다면 이미 소망이 사라지고 길을 잃어버린 채 죽어가고 있는 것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만납니다. 말씀 안에서 내 삶의 방향과 능력을 다시 찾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오늘 말씀을 사모하는 갈망으로 인하여 회복되는 은혜가 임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오늘은 말씀이 넘쳐나는 시대 같지만 말씀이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들을 귀가 없고 순종하는 심령이 사라져가고 있지요. 하지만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흠모하며 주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듣겠나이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행하겠나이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그 말씀으로 가슴을 치며 돌이키겠나이다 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이 그 말씀을 붙잡고 살아나는 날이요, 가난한 심령이 되어서 천국을 누리는 복된 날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여, 말씀이 사라져가는 시대에 우리의 심령이 메마르지 않게 하옵소서. 말씀을 사모하고 또 말씀의 은혜를 붙잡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여 교회가 살아나고 우리 가정이 회복되고 또 이 나라가 다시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옵소서.